자, 오늘의 영상도 현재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 그리고 이슈들을 다루면서 최상의 정보만 담아놓은 채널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방송 보시면서 중간중간 힘내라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 인사드립니다. 최근 흘러가는 시장의 이슈들 먼저 체크를 할 건데, 자, 트럼프 대통령 측근인 마이런 이사가 지금 금리는 과하다, 과감히 금리를 내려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현재 연방기금 금리는 4%에서 4.25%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마이런 이사는 지금보다 약 2포인트를 낮추는 연 2%대 초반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그냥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뒷받침하는 이야기로는 세금과 이민, 그리고 정책 변화와 임대료 둔화, 관세로 인한 세수 증가가 경제 체질을 바꿨고 그만큼 중립금리가 내려간 점을 가장 크게 이야기하면서 속도감 있는 인하를 주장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FOMC 다수는 점진적 인하를 선호하는데, 자, 이 마이런 이사의 반대되는 이야기로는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가 금리 인하를 서두르면 경기는 과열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와 함께 이 반대되는 주장을 이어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자, 올해 4분기가 지나기 전에 다시 한번 시장을 뒤흔드는 금리의 이슈들 분명하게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은 금리를 속도감 있게 인하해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천천히 인하해야 한다, 혹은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는 어떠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비트코인이 10년 이내에 금과 동일한 자산이 될 것이라는 전망 나와줬는데, 결국 위험 자산인 암호화폐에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준비 자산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금의 공통점은 아시겠지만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과 지정학적 위험에 대한 헤지 수단이 될 수 있는데, 자, 예전과는 다르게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사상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기에 투기적인 성향 낮아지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의 시바이누 어떠한 행보를 이어갈지 차트와 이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가 이번 브릿지 해킹이 되면서 230만 달러가 탈취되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번 해킹 이슈로 생각보다 적은 수치로 잘 방어했다 생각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레이어 2 네트워크의 신뢰성과 프로젝트의 방향성이 아쉬움이 조금 남는다 정도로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DeFi 인프라로 도약하기 위한 과정에서 기대를 했던 만큼, 자, 이번 이슈로 개발자들은 본토큰의 동결, 검증자 서명키를 전면 교체, 이런 대응을 하면서 보다 더 단단해지는 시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영상부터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이슈를 따라가는 건, 자, 이런 큼지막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의 대형 코인들인데, 자, 이런 밈 코인들은 시장의 이슈에도 반응하지만 결국 다른 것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더 큰 폭등이 나와주는데, 자, 현재 시바이누 차트를 보게 되신다면은 아직은 굉장히 지루한 흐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나왔던 이 흐름이 시바이누 코인이 1500만 퍼센테이지 폭등 이전에 나왔던 그런 흐름입니다. 두 차례의 매집이 나온 뒤에 나오는 이 엄청난 폭등 보실 수 있을 건데, 현재 흐름으로도 가장 중요했던 1707 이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재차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렇다면은 시바이누 코인 언제 오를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결국 이 모든 행보의 끝은 10월에 있는 lockup 해제로서 폭등 나와줄 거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가장 이슈가 됐던 종목을 말씀드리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 솔레이어 코인이라는 종목도 역시 상장 이후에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세 자릿수 이상 넘게 상승했습니다. 결국 세력이 매집을 시작한 금액으로부터 5,000원 부근까지 총 500% 이상 상승이 나왔다는 건데, 자, 이때 lockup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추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그 시기 이후에 계단식 상승 나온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lockup 이슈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먼저 움직이는 모습 보여질 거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언제 나왔냐? 바로 올해 5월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 솔레이어 역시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으로 lockup 해제되는 토큰 수량은 자그마치 3억 8,900만 달러, 한화로 말씀드리면 총 5,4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죠. 자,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었냐? 지금은 당연히 솔레이어의 가격이 700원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시총 또한 많이 줄어들었겠지만, 그 당시 시가총액 기준에서 15%나 되는 수치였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거기에 이 엄청난 lockup 물량이 풀리니까 주가가 버틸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죠. 자, 그 이유를 어떻게 됐죠? 계단식 상승 이어가다 결국 lockup이 풀린 그 시점 기준으로 단 3일 만에 원래 자리로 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lockup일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자리에 미리 정보를 알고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 위에 자리에서 추격매수 들어간다면은 lockup 해제 이후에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이렇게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중국의 큰 고래 집단 중 한 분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할 것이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됐습니다. 자, 이 메일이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인데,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대폭등할 거라는 이야기인데, 이 소식에 의하면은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해서 이번 주 주말 안에 1차 작업이 끝난다고 하고요. 자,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은 최소 15배 이상 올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메일 중에 일부만 좀 번역해서 보여드려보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1차 작업을 한다는 이야기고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15배 이상이라는 이야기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이죠. 목표가에 도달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한번 이런 차트가 나오다가 이렇게 빠진다는 이야기겠죠. 자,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본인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고 코인 투자하셨다면은 한 번쯤은 경험했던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거기에 예상 수익률이 15배면은 100원에 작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500원이 된다는 거죠. 결국 100만원을 투자했을 때 1,500만원의 수익금을 벌 수 있는 거고, 1,000만원 투자했을 때 1억 5천만원의 금액까지 올라갈 수 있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치라는 건데, 자, 그래서 lockup 해제하는 기점으로 올리기 시작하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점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로서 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니까 자료 유출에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으면서, 자, 이 자료에는 이 코인이 몇 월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아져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신다면 제 구독자분들도 좋은 수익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자료가 궁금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인 010-9627-3105번으로 오픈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 단타로 빠르게 짧은 시간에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줄 때 반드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을 받게 되신다면은 저와 딱 한 가지는 약속해 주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은 세력들이 올려주는 자리에서 욕심 부리지 않고 정확하게 목표가에 맞춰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하루 이틀 만에 가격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는 솔레이어 코인 보신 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꼭 이거 하나만큼은 저와 약속해 주시면 되고, 제 구독자분들 단독 이벤트이기 때문에 절대 주변 지인과 공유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큰 시총 종목에 차트가 정확하게 놓여져 있는 종목이 아니라고 했을 때에는 결국 이 세력들의 움직임 하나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거고, 결국 이 알트코인들의 랠리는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그 메일 내용처럼 10일에서 15일 정도의 매집 이후 슈팅, 그 다음 종목으로 이동, 10일에서 또 15일 슈팅, 그 다음 종목 이동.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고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 묶이게 되신다면은 보통 1년에서 2년 이렇게 묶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저와 한 약속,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하시는 것만 지켜주신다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좋은 수익 챙겨서 나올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010-9627-3105번으로 여기 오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빠르면 5분에서 늦어도 15분 이내로 이 자세한 내용들 제가 직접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